롯데월드를 다녀온 이후 박동네와는 급격하게 가까워졌다. 심지어 소려린과도 인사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 발목 다친 것을 걱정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웃어주기까지 한다. 당연히 그 이상의 관계는 전혀 없었지만 수원은 이것마저도 꿈같기만 했다. 그러다 보니 평소에 신경 쓰이지 않은 것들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박동과 양진수는 교복을 입어도 뭔가 폼이 났는데 자신은 너무 후져 보였다. 기분 탓인가 싶어 물어보았다. 수선집에서 줄였다고 한다. 수원이는 이 애들에게 말했다. 너네 뭔가 멋있어 보여서 물어봤다고. 박동과 양진수는 갑자기 쑥스러워했다. 수원이는 생각했다. 생긴 거 말고 교복 얘기한 건데. 이 둘은 하교 후 수선집에 같이 가줄 테니 옷을 줄이자고 해왔다. 한 번 줄이는데 15,000원이라고 해오는데 수원이에겐 10,000원뿐이 없었다. 그래서 인섭이, 준현이, 인호를 찾아가 옷을 줄이려 하니 5,000원만 빌려달라고 했다. 애들은 수원이의 얘기를 듣자 네가 교복을 줄인다고? 라며 웃어댔다. 애들은 다 같이 가준다고 말했는데 수원이는 박동과 양진수랑 같이 간다고 말했다. 어차피 수선 다 똑같은 거니 그냥 우리랑 가자는 준현이었지만 미리 선약을 해버렸기 때문에 수원이는 어쩔 수 없이 걔네랑 가야 될 것 같다고 말했다. 그랬는데 갑자기 인섭이는 그냥 꺼져 라고 말해왔다. 수원이는 생각했다. 아니 왜 갑자기 난리지 이 새끼는? 요즘 걔네들이랑 맨날 붙어다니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하는 인섭이었고 수원이는 애초에 걔네랑 그렇게까지 친하지도 않기도 한데 인섭이가 왜 이렇게까지 그 애들을 싫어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았다. 그러자 인섭이가 말했다. 걔네가 저번에 네 그림 갖고 장난쳐댄 거 생각하면 아직도 개 같다고. 수원이는 생각했다. 와, 그걸 생각해주고 있었구나. 수원이는 자신의 일마냥 생각해주는 인섭이었기에 감동을 받았고 그러다 보니 괜시리 미안해졌다. 그래서 수원이는 말했다. 진짜 교복만 줄이고 너네한테 갈게. 화 풀어. 박동과 양진수와 수선집을 왔고 이 둘은 자기 일마냥 수원이의 교복을 줄여주었다. 수원이는 생각했다. 겉보기엔 양아치 같아도 얘네 나쁜 애들은 아니네. 인섭이, 준현이, 온호도 얘네랑 친해지면 좋겠다. 그때 양진수는 담배를 한 번만 해보라고 권해왔다. 수원이는 잠시 망설였다. 왜냐하면 수원이는 저들처럼 되고 싶었으니까. 수원이 눈에는 이들이 너무 멋이 나던 애들이니까. 그런데 망설이던 그 순간 수원이의 머릿속에는 부모님과 친구들의 모습이 스쳐갔다. 한 모금이라도 피게 된다면 뭔가 자신의 사람들을 배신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수원이는 끝끝내 그 요구를 거절하였다. 하지만 이들처럼 교복을 줄이게 되니 뭔가 알게 모르게 멋있어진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고 이는 수원이에게 자신감을 돋궈주었다. 옷도 다 줄였겠다. 이제 친구들에게 돌아가려던 차 박동과 양진수는 할 거 없으면 같이 놀자고 했다. 수원이는 망설였다. 끝나고 애들한테 간다고 말했었는데 이 애들은 어떻게 놀까 궁금했다. 그래서 잠깐만 들리자라는 마음으로 이 애들을 따라갔다. 그 목적지는 양진수네 집이었다. 그런데 수원이는 오자마자 주눅이 들었다. 왜냐하면 이 애들은 술을 먹고 담배를 피며 놀았으니까. 같은 나이대인데 어떻게 이렇게 노는 방식이 다를까? 마치 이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죄를 짓는 기분이 들었다. 조금만 있다가 간다고 해야지 하던 차 갑자기 박동과 양진수는 다른 학교 애에게 이 애가 우리가 말한 그림 개 잘 그리는 애라고. 그 애는 이 소리를 듣자 흥분해했고 수원이는 이 상황이 그리 또 기분이 나쁘진 않았다. 또다시 이 낯선 환경에서 이야기 주제가 수원이를 중심으로 흘러갔다. 분위기가 더 무르익으니 애들이 술 한 잔만 해보라고 권해왔다. 또다시 망설였다. 그리고 부모님과 친구들 얼굴이 스쳐갔다. 하지만 이 분위기상 먹지 않으면 뭔가 분위기를 깨는 찐따처럼 보일 것만 같았고 수원이는 이 분위기를 떨쳐낼 만한 자신감이 없었다. 그래서 수원이는 결국 이들이 건넨 술 한 잔을 먹게 되었다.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걸까? 수원이는 감각이 둔해지고 정신이 흐트러짐을 느꼈다. 그렇지만 기분은 꽤나 좋았다. 이런 게 술기운이라는 걸까? 평소보다 목소리도 커지고 말도 많아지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양진수는 물어왔다. 너 소려림 좋아하냐고. 수원이는 아무리 술기운이더라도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말할 용기는 나지 않았고 그래서 아니라고 말했다. 그랬더니 양진수가 말했다. 다행이다. 난 소려림 좋아하거든. 당황했다. 양진수도 서려림을 좋아한다니. 양진수는 중학교 때부터라고 했다. 그런데 듣다 보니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었다. 누군가가 소려림을 좋아한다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였는데 왜 이 당연한 생각을 못했을까? 그리고 양진수는 말했다. 조만간 곧 고백할 거라고. 수원이는 부러웠다. 자신 같은 찐따는 고백한다는 생각조차 못해봤는데 양진수는 중학교 때부터 친했으니까 그럴 자격이 있으니까. 그러다 갑자기 인섭이가 생각났다. 정신을 차려보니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 있었고 수원이는 급하게 양진수의 집을 빠져나오며 핸드폰을 확인했다. 애들의 문자와 전화가 엄청나게 와 있었다. 늦었다는 생각에 빨리 뛰어가면서도 양진수가 고백을 한다고 해서 그런지 술을 먹어서 취해서 그런지 기분이 뭔가 먹먹했다. 애들이 있는 당구장에 도착했다. 생각외로 애들은 그렇게까지 화가 나 있는 것 같진 않았다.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인섭이는 말을 걸어왔다. 야, 너 이 담배랑 술 냄새 뭐냐? 수원이는 당황했고 애들이 주길래 한 잔만 했다고 말하였는데 인섭이는 수원이의 멱살을 잡으며 말했다. 어울리게 놀아. 평소처럼 찌질하게 다니라고. 그 새끼들이 너 그냥 데리고 다니는 거라고. 그러니까 깝치지 말라고. 수원이는 화풀이 대상이 필요했던 걸까? 그동안 자신을 아래로 보는 것 같던 쌓이고 쌓였던 그 피해의식, 찌질하다고 은연중에 매일 무시하는 것만 같던 그 감정들이 떠올라서 그런지 그동안 쌓이고 쌓였던 울분을 토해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인섭이가 자신에게 이러는 것 또한 이제 자신이 잘나가는 애들과 친하게 지내니 시기 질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속에 있는 말을 뱉었다. 뱉음과 동시에 날라온 것은 인섭이의 주먹이었다. 그렇게 친구들과 헤어지고 집 가는 길에 아까 싸우며 인섭이에게 들은 어울리게 놀라는 말, 소려림에게 고백할 생각조차 못했는데 양진수는 고백할 거라는 말. 이날은 수원이에게 굉장히 엉망진창인 하루가 되었다. 그날 이후 인섭이와는 쌩을 까게 되었고 수원이는 점점 더 양진수와 박동애들과 다니기 시작했다. 양진수는 이번 주 주말에 소려림에게 고백을 한다고 했다. 그런데 다른 애들은 걱정을 했다. 듣자 하니 소려림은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용인에서 굉장히 유명한 무서운 형이라고 했다.
양진수는 상관없다는 듯 촛불 이벤트를 할 거라고 도와달라고 했다. 수원이는 도와주기 싫었다. 그런데 이 애들에게 밉보이기 싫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부탁을 수락했다. 자연스럽게 둘을 밀어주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딱 보기에도 서료림이 뭔가 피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러다 야자 시간에 화장실을 가던 도중 수원이는 서료림을 마주치게 되었다. 역시나 롯데월드 이후로 장난을 쳐주기도 웃어주기도 했다. 이젠 몸에 터치를 할 정도로 장난을 쳐주기도 했다. 수원이는 화장실에 들어온 뒤 생각했다. 처음이다. 날 보고 이렇게 크게 웃어주는 거. 집에 와서도 학교에서 느꼈던 그 감정을 되새겼고 서료림이 보냈던 문자를 보며 괜시리 설레임을 이어갔다. 그런데 그 순간 양진수가 떠올랐다. 원래는 정말 싫어하던 애였는데 이제는 서료림을 향한 자신의 마음이 양진수를 배신한다는 느낌에 괜한 죄책감이 들었다. 그러나 여전히 양진수와 서료림이 사귄다는 상상을 하니 순간 기분이 역같아졌다. 그렇게 고백하는 날이 다가왔고 촛불 이벤트를 도와주고 있었다. 그런데 수원이는 도와주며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이걸 왜 도와주고 있는 거지? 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래도 양진수가 서료림을 향한 마음이 진심 같았기에 비참했지만 정성껏 도와주었다. 그런데 혹시나 안 받아주면 어쩔 거냐 물어보았는데 양진수는 받아줄 수밖에 없는 계획이 있다며 자신의 지인들을 하나둘씩 불러 모으기 시작했다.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고백하면 거절하기 어려울 거라면서 수원이는 생각했다. 이건 진짜 아니잖아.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밤이 되었고 서료림이 왔다. 불안했다. 이렇게 사람 많이 불러놓고 고백하는 건 서료림이 거절하기 힘들게 하는 것이고 그러다 정말 사귀게 되어버릴까봐. 서료림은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갔고 그렇게 양진수 바로 앞까지 다가갔다. 양진수는 입을 열어 고백을 했다. 주변 애들은 사귀라며 분위기를 띄운다. 주변이 시끄럽다. 누구라도 이 분위기에선 거절하기가 매우 힘들 거라고 생각했다. 수원이는 속으로 되뇌었다. 받지 말아달라고. 제발 부탁이니 거절하라고. 이건 강압적인 거라고. 서료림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그런데 서료림은 양진수가 준비한 꽃다발을 받아들었다. 수원이는 생각했다. 결국 받는구나. 이제 둘이 사귀는 거구나. 머리가 새하얘졌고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뽀뽀하라는 소리까지 들려온다. 그런데 그 순간 서료림은 꽃다발을 땅바닥에 내던졌다. 그리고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다. 이게 무슨 고백이냐, 협박이지 라며. 이게 무슨 상황이지? 라며 벙쪘지만 수원이는 뭔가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런데 서료림 뒤로 누군가가 찾아왔다. 처음 보는 얼굴이었다. 저 사람은 그 말로만 듣던 서료림의 오빠였다. 그런데 주변 애들은 식은땀을 흘려댔다. 수원이는 생각했다. 그렇게 무서운 사람인가? 왜 저러지 다들? 그런데 그때 양진수는 서료림의 오빠에게 맞았다. 수원이는 그 장면을 보고 왜 이들이 그렇게까지 무서워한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었다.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성희준과 박동이 나섰지만 이 애들도 서료림의 오빠에게 맞기 시작했다. 양진수는 더욱더 심하게 맞았고 수원이는 몸이 얼어버려 아무것도 못한 채 그저 할 수 있는 건 눈을 깔고 떠는 것뿐이었다. 그동안 또래 애들에게 느꼈던 위협들과는 또 다른 급으로 다른 공포였다. 다행히도 서료림이 이 사태를 막아 가까스로 일은 크게 벌려지지 않았고 운동장엔 서료림과 서료림의 오빠만 남은 채 애들은 순식간에 뿔뿔이 흩어졌다. 수원이는 운동장을 떠날 수가 없었다. 서료림이 너무나 걱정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담벼락 건너로 소려림과 소려림 오빠의 대화를 엿들었다. 뭐라고 하는지는 정확히 들리지 않았지만 소려림이 서럽게 울고 있는 건 알 수 있었다. 그렇게 둘이 한참을 대화를 하였고 소려림의 오빠가 먼저 학교 문 밖으로 나갔다. 소려림을 위로해주고 싶었다. 그러나 수원이가 해줄 수 있는 건 서럽게 울고 있는 소려림을 그저 기다려주는 것뿐이었다. 우는 것을 멈추고 소려림은 운동장에 널브러진 향초와 종이컵들을 하나둘씩 치우기 시작했다. 수원이는 망설이지 않고 그대로 운동장 안으로 들어가 소려림과 함께 같이 치워주었다. 뭔가 늦은 밤 한 공간에 단둘이 있다는 것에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자신 또한 소려림을 이렇게 만든 것이기도 하니까. 그렇게 한참을 정적이 흐르던 와중 갑자기 처음으로 소려림이 사적인 이야기를 해왔다. 소려림은 친구들이 맞은 것이 자신의 탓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수원이는 말했다. 이게 왜 너가 욕먹을 상황이냐고. 넌 잘못한 거 없다고. 그렇게 다 치우고 난 뒤 집에 가려 할 때 소려림이 수원이에게 조심히 가라고 말하였고 수원이는 저런 별거 아닌 소려림의 말 한마디에도 설레었다. 그리고 고백한 후 다음날 양진수는 학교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